안녕하세요. 서부산 명지국제신도시에서 명지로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인원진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다윗은 앉았다. 여러분, 다윗 스토리를 보면 다윗이 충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만 취한 범죄를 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훨씬 더 많은 세 번의 거짓말을 했고 여러 번 자신의 판단에 따라서 행동했던 인물입니다. 하지만 아더 핑크 목사님과 척 스윈돌 목사님의 표현과 같이 다윗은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그의 신앙이 회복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 가운데에도 여러 번 부족한 범죄가 깨달을 때에 오늘 본문의 다윗의 신앙과 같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라고 하는 신앙의 회복의 모습이 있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의 인생 가운데에 어떤 세 번의 거짓말이 있었습니까? 첫 번째 거짓말은 그가 사울왕의 생명의 위협 가운데에 놓였을 때에 요나단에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고향 베들레헴에 가족 제사를 드리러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게는 베들레헴에 가족 제사를 드릴 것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첫 번째 거짓말을 하면서 자신의 위기를 넘기게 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스토리 가운데 어떤 두 번째 거짓말이 있었습니까? 다윗이 놉 땅 아히멜렉 제사장에게 갔을 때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판단의 생각에 따라서 놉 땅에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왕의 명령에 따라서 지시에 따라서 그곳으로 왔다라고 두 번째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이 어떤 세 번째 거짓말을 하게 됩니까? 블레셋 땅 아기스 왕에게로 내려갔을 때입니다. 그는 자신의 동족 유다 네겝을 공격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블레셋 땅 아기스 왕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자신의 동족 유다 네겝을 침노하고 왔노라고 거짓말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세 번이나 거짓말을 하는 나약한 인물이었지만 그의 신앙 가운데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자신의 부족함이 깨달아질 때마다 하나님 앞에 들어가 앉아서 그의 신앙이 회복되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 스토리 가운데에 세 번의 거짓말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여러 번 자신의 생각의 판단을 쫓아서 행동할 때도 많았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일 절을 보면 다윗이 그의 마음의 생각을 쫓아서 사울왕의 낯을 피해 블레셋 땅 아기스 왕에게로 내려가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역대상 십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기는 중차대한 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로 묻지 않고 천부장과 백부장과 모든 지휘관이라고 하는 사람들과 의논하고 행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 스토리를 볼 때에 충신 우리아의 아내만 범하는 범죄뿐만 아니라 세 번의 거짓말과 또 여러 번 자신의 생각의 판단을 쫓아서 행동하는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은 오늘 나누는 말씀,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다윗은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자신의 부족함을 깨달을 때마다 회복의 시간을 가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 여러분들의 신앙 가운데에 신앙의 부족함과 때로는 범죄함이 깨달아졌을 때에 오늘 다윗이 취했던 믿음의 행동과 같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라고 하는 회복의 기도의 시간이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